저는 국제결혼을 결정한 신랑님들이 걱정하는 그 리스크 부분에 대해서 최대한 낮춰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고, 두 번째로는 신랑님 혼자 전통 혼례 때 베트남에 들어가시면 분명히 이게 말이 안 통하고 낯선 것 때문에 두려움을 가지게 되신, 가지게 되실 텐데 최대한 낮춰드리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비용과 수고가 좀 더 들더라도 통역이 이제 신부님 고향까지 함께 동행해서 처음 시작부터 끝까지 all care하는 사박 육 일 프로그램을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. 사실 회사 입장에서는 저희가 베트남으로 출장을 두 번이나 가고 그 다음에 호치민에서 행사를 진행을 하는 게 아니라 신부님의 고향까지 가서 또 보통 피로연은 밤 늦게까지 진행을 하거든요. 밤 늦게까지 행사를 진행을 하는데 이 프로그램을 만든다고 해서 회사 입장에서는 수익이 더 늘어나는 게 아니거든요. 제가 계산을 해봤었을 때에는 오히려 오박 육 일 프로그램으로 진행을 하는 것보다 이렇게 삼박 사일 플러스 사박 육 일 프로그램으로 진행을 하는 게 저희한테는 오히려 조금 마이너스더라고요. 저는 회사 입장에서는 수익적인 면에선 메리트가 좀 없다 하더라도 국제결혼을 생각하시는 신랑님들이 제일 걱정하시는 부분, 그 리스크를 최대한 낮춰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고, 저희가 진심으로 신랑님을 all care 해드린다면 더 많은 신랑님들이 저희 두리사랑을 선택해 주실 거라고 생각했습니다. 그리고 또 믿고 있습니다.